주님, 그러한 우리가 주님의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 나라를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손의 일대기 전반부를 여러분과 나누고 그의 삶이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는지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삼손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는 사사기 13장에서부터 나오는데요. 이 사사기 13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천사가 부모님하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고, 삼손의 좀 본격적인 이야기는 사사기 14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그 여자에게 반한 이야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삼손은 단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파에서 사사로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삼손을 움직였었던 동료, 바로 눈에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동 과정에서 그는 사자몸에서 꿀을 먹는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주일학교 시간에 한 번쯤을 들었을 여우 꼬리에 횃불을 붙인 이야기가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또 이 과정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나귀 턱뼈로 때리는 일화가 이 삼손의 첫 이야기입니다. 이후 삼손의 이야기는 두 번째 스토리를 맞이합니다. 이 삼손의 두 번째 스토리는 16장 1절에서 보이는데요. 사사기 16장 1절을 보면 삼손이 가사, 여기도 블레셋 땅이거든요. 이 블레셋 땅에 가서 이번에도 여성을 보고 그의 집으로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삼손을 움직였던 것은 사사로서 이스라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기 위해서 움직인 게 아니라 진짜 눈에 보이는 여성, 눈에 보이는 이성을 쫓아서 그렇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는 앞선 과정에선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 1000명을 죽였다면 이 과정에서는 성문을 무슨 스티로폼 문짝 뜯듯이 팍 뜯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옮기는 이야기가 사사기 16장 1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사기 16장 4절로서는 바로 삼손의 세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사사기 16장 4절에서도 또 삼손을 움직이게 했던 것은 정의, 공의, 하나님의 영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들릴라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의 세 번째 에피소드는 그 이전 에피소드와 다른 결말을 맞이합니다. 그 이전 두 에피소드는 삼손이 헤라클레스처럼 정말 많은 사람들을 때리고 또 성문을 뜯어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면 이 세 번째 마지막 에피소드에서는 이젠 삼손은 다른 결말을 맞이합니다. 이 마지막 결말은 바로 블레셋 병사에게 잡히는 것으로 끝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이전까지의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을 살펴보면 당대에 그 누구도 해칠 수 없는 무력을 가진 무력 마스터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위해 재주를 부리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위해서 재주를 부렸다라는 이야기가 아마도 추측컨대 이 삼손을 이렇게 기둥에 묶어놓고 막대기로 이렇게 툭 치면 삼손이 반응하나 안 하나, 막대기로 툭 치면 삼손이 아파하나 안 하나, 그런 재주를 부리게 했다라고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사본에서는 이 본문에 대해서 삼손을 막대기로 치며 때렸다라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과거와 같은 그러한 영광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6절을 살펴보면 기둥에 의지하게 해주어라 라고도 개역개정에는 나왔는데요. 이 부분을 원문으로 그냥 해석을 하면 기둥에 좀 쉬게 좀 해주세요. 내가 지금 이렇게 사람들한테 맞고 사람들한테 조롱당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나 조금만 쉬게 쉴게요. 알았어. 내가 조금만 진짜 조금만 쉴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젠 기둥에 삼손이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눈이 뽑혀진 그 상황에서 그때 그는 다시 하나님께 자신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삼손은 자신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들을 보지 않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사사기 15장에서 분명히 삼손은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사기 15장에서는 삼손이 목이 말라서 주님께 부르짖었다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NIV 성경에서는 cried out이라고 하면서 삼손이 주님, 내 죽겠습니다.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내가 저 사람들 손에 죽어야 속이 시원하시겠습니까? 이러면서 약간 좀 성질을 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 모습입니다. 반면 사사기 16장에서의 기도는 전혀 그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사사기 16장에서 나온 삼손의 기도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공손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왔고 NIV 성경은 그래서 사사기 16장에서의 기도를 prayed to Lord라고 좀 더 적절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처럼 삼손은 눈이 보이지 않자 또 자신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들을 보지 않게 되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대해 눈을 감을 때, 우리가 성공에 대해서 눈을 감고 제대로 바라보지 않을 때 우리에게 무엇이 보일 수 있을까요?
바로 주님이 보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 우리의 멘탈과 영혼을 갉아먹고 있고, 오늘식으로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여러분들의 심장과 내면을 긁고 있는 그러한 내면의 요소들로부터 여러분들은 자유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재물과 성공, 소위 말해서 남들만큼, 남들보다 잘 사는 상위 평균 올려치기, 상위 30% 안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고 우리를 긁게 하는 요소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요소죠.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요소들로부터 눈을 감을 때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뒤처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쫓거나 성공 방정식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교회는 성공 방정식을 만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우리는 세상에서 실패해가지고 실패한 우리끼리 모여서 그냥 정신승리하자, 야 세상 사람들이 성공하든 말든 우리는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그냥 정신승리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모임도 아닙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가장 큰 가치로 여기고 그것을 쫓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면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 대한 가치를 얻으실 수 있고, 그것을 위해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 내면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소위 말하는 세상의 가치들, 내가 남들만큼 잘나지 못했어, 내가 남들만큼 성공하지 못했어 라는 그 가치로부터 여러분들은 자유해질 수 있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눈을 감는다고 미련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언은 눈에 보이는 재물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해주고 있으며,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미련해 보인다고 하면 더욱더 다행으로 여기십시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세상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이 십자가의 구원을 이룬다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